운영위원장 박용수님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laughs> 하여튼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좀 시간이 조금 지연이 됐어요. 좀 늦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또 지금 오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이제 나중에 오시면 인사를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일부 행사를 끝나고 단체 사진을 먼저 찍고 2부에부터 이제 여러분들 그 연주곡 다 적으셨죠? 예. 그 연주곡대로 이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중간 정도에 저희가 노래자랑을 좀 시킬 거예요. 노래자랑 팀별로 해서 부산, 거제, 예를 들어서 멀리서 오신 분들, 노래하실 분들 신청을 해가지고 주시면은 그 상품도 있습니다. 상품도 있으니까 노래 한 곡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제13회 신현길을 사랑하는 모임 팬클럽 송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한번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사모 팬클럽 원제명 회장입니다. 다소 시간이 많이 지연됐는데요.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정 하나로 지금 13회까지 왔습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열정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충분한 삶을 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잠깐만, 오늘 이 자리에 그 정말로 저기 우리 고모님 오셨나요? 예. 저분이 갑자기 독감이 걸리셔가지고 주사 두 방 맞고 이 자리에 오셨는데 아까 좀 아까까지 그 차 안에 계셨었어요. 그래서 신현길 원장님이 가서 모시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참 난 그런 열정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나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시는데 악기는 색소폰, 기타, 드럼, 맨 나중에 베이스 꼭 하셔야 돼요. 저도 아마추어지만 이렇게 하셔야 그나마 좀 음악을 좀 했구나. 어떤 노래를 들어도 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빨리 오실 거예요. 지금 첫 번째 악기로 색소폰을 선택하셨다면 굉장히 잘하신 겁니다. 오늘 이렇게 저도 울산까지 이렇게 왔지만 전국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주신 거에 대해서 신현길 원장님 이하 우리 고모님들 대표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마음껏 즐기시고요. 서로 연주하는 거에 대해서는 좋은 말씀만 해주시고 다 다른 거니까 누가 잘한다 못한다 절대 이런 거 없습니다. 저희 모임에서는 아, 저분은 저런 색깔로 하시는구나, 이분은 이런 색깔로 하시는구나, 그런 게 중요한 거지 뭐 많이 하면은 다 잘해요. 그러니까 다 아마추어의 어떤 그런 무대고 또 우리 그 신현길 프로님 계시지만 많이 좀 배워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루빨리 좀 더 괜찮은 연주를 하고자 할 때는 꼭 우리 그 신현길 원장님을 못 살게 구세요. 그래야 많이 가르쳐 주니까. <laughs> 예, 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신현길입니다. 정말 오늘 2017년도 정말 많이 힘들었죠? 오늘부로 전국에서 우리가 모임을 갖고 있는데 여기 오셔서 싹 다 털어버리고 내년 2018년을 우리가 맞이하자고요. 좋은 날이 있겠지요. 맛있게 드시고요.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 오늘 유감없이 멋지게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